일품 64페이지 27번 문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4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네 실근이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일정한 간격으로 서로 떨어져 있고 싶습니다. 그때 A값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. 지금 현재 보니까 근이 0이랑 3은 이미 나와 있는데 뒤에 이 녀석에서 아마 근이 두 개가 더 생기나 봐요. 뒤에 있는 녀석을 한번 보면 4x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a제곱 빼기 9인데 우리 가장 의심해봐야 되는 게 바로 4차 방정식은 무조건 인수분해가 일반적으로는 되죠. 그래서 얘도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까 한번 의심을 해보니까 얘는 합차 공식 대각선 곱해서 얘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부호가 뿔뿔이라고 쪼개준다면 플러스였으니까 4a가 나오네요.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즉 주어진 4차 방정식은 얘는 원래 있었고 인수분해 추가로 해주니까 2x 3, 그 다음에 2x a 빼기 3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근이 0이랑 3은 이미 나와 있고 여기에서 2분의 마이너스 a 빼기 3, 그 다음 여기에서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3 이렇게 근이 4개가 생기고 있네요. 그래서 요게 일정한 간격으로 있다고 하니까 일정한 간격으로 한번 나열해 보면 0이 있고 3이 있고 그 다음에 일정한 간격 여기 여기 간격이 동일하게 요 두 개가 각각 올 수 있겠죠. 근데 적기 귀찮으니까 얘를 편의상 large x라 해볼까요? 얘를 편의상 large y라고 해보겠습니다. 즉 여기 x, 여기 y가 올 수 있겠네요. x라는 숫자는 간격이 동일해야 되니까 여기가 3이니까 3cm 떨어져서 6이라고 볼 수 있고 얘는 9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따라서 x는 쌤 편의상 2라고 한 거지 실제로는 마이너스 a 빼기 3 요거죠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3가 9가 될 수 있겠네요. 미지수가 한 개인데 식은 두 개나 나오는데 이거 실제로 계산해보면 둘 다 모두 a 값이 마이너스 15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도 나올 수 있겠네요. 아까와 다르게 0이 여기, 3이 여기, 그 다음에 여기에 y가, 여기에 x가. 아까 빼먹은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여기 빼기 3이고 여기 더하기 3이니까 얘가 더 크죠. 그래서 y가 항상 오른쪽에 그려져야 됩니다. 또 오른쪽에. 이 상황에서는 여기가 빼기 3, 얘가 빼기 6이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계산해 보시면 이때는 a 값이 9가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3번 케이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즉 0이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고 간격이 동일하게, 즉 여기에 x가 여기에 y가 오는 케이스도 있을 수 있겠죠. 아, 마지막으로 4번 케이스도 있을 수 있겠네. 0, 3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간격이 일정하죠. y, x 이렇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a를 계산해 보시면 이때는 마이너스 6이 나오고 이때는 계산해 보시면 제로가 나옵니다. 따라서 모든 a 값의 합은 마이너스 12가 나옵니다.